혹시 당신도 말하고 울고 애원해도 그 사람이 전혀 들으려 하지 않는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만약 제가 말한다면 진정한 남자의 존중은 당신이 얼마나 희생하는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얼마나 조용히 당신의 입장을 지키는지에서 온다고 하면요. 맞아요. 관계를 변화시키는 건 말이 아니라 결단이에요. 오늘 당신은 남자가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당신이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작지만 깊은 6가지 태도를 알게 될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걸 이해한 여자는 다시는 무시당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 저는 당신과 함께 6가지 단순하지만 변화의 힘을 지닌 태도를 나누고 싶어요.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사람들, 특히 연인, 이 당신을 대하는 방식을 바꿔놓는 힘을 가진 행동들이죠. 큰 목소리도 긴 설명도 필요 없어요. 그저 그 존재만으로도 존중, 감탄, 그리고 진심, 어린 관심을 이끌어냅니다. 이 모든 태도는 당신 안에서 시작됩니다. 당신 자신의 진실과 다시 연결되는 순간에서요. 왜냐하면 당신이 진심으로 스스로를 존중하기 시작하면 말하지 않아도 상대는 그걸 느낍니다. 마치 당신의 에너지가 완전히 새로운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 자리에는 당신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위한 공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한번 떠올려 보세요. 너무 애쓰지 않으면 보이지 않을 것 같았던 순간들. 아무리 말하고 설명하고 부탁해도 마치 벽에 대고 말하는 것 같았던 기억들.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너무 그 사람에게 맞추려고 하다가 당신 자신을 거의 잃어버릴 뻔한 적은 없었나요? 이제 깊게 숨을 들이쉬고 완전히 다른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이해받으려고 애쓰는 대신 그저 당신의 자세, 침묵, 명확함으로 당신 자신을 드러낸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바라는 존중이 말의 강도가 아닌 당신 안의 확신에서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부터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그거예요. 관계를 변화시키는 첫 번째, 침묵의 태도는 내면의 명확함이 담긴 침묵입니다. 이 침묵은 도피도, 비겁함도, 복종도 아닙니다. 그 반대예요. 이 침묵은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느끼는지, 무엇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아는 여자의 가장 성숙한 힘의 표현입니다. 메르세데스라는 여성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녀는 62세였고 완전히 지쳐 있었어요. 수년 동안 남편에게 더 많은 존재감, 관심, 책임감을 원한다고 말해왔죠. 처음엔 차분히, 다음엔 울면서, 나중엔 소리치며 말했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죠.
어느 날 상담 중 그녀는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어요. 선생님, 그냥 말하는 걸 멈추면 안 될까요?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어떨까요? 그 말은 체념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발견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녀는 처음으로 어떤 말을 해도 듣지 않으려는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걸 느끼기 시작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다룬 핵심은 바로 내면의 명확함이었습니다. 당신이 자신의 감정과 필요에 대해 명확해질 때 당신의 신경계 전체가 변화하기 시작해요. 과학적으로 말하면 공포와 불안을 담당하는 뇌의 편도체 활동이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뇌는 이제 안전하다, 방향이 있다, 긴급 상황이 아니다라고 이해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작동하는 뇌의 영역은 바로 전전두엽 피질입니다. 이 부분은 의식적인 결정, 자기 통제, 일관성을 담당하죠. 이 상태가 되면 우리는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존재감 있게 행동할 수 있게 돼요. 목소리, 호흡, 눈빛, 모든 게 달라져요. 불안은 물러가고 확신이 자리 잡습니다. 메르세데스에게도 이 변화는 뚜렷했어요. 그녀가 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에 따라 조용히 행동하기 시작했을 때 남편은 혼란에 빠졌어요. 그는 늘 보던 반응, 불평, 눈물, 화해 시도를 기대했는데 이제 그녀의 단호한 침묵 앞에서 그는 경계 모드에 들어갔죠. 이건 신경과학에서 패턴 붕괴라고 불리는 현상이에요. 당신이 예측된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상대의 뇌는 혼란에 빠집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왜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지? 이 침묵 속의 공간이 반성을 만들고 때로는 그 안에서 존중이 탄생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침묵은 비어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가득 차 있어요. 의식, 힘, 진실로요. 이건 수동적인 태도가 아니라 당당한 입장 표명입니다. 현실에서 이 명확함의 침묵은 누군가의 도발에 굳이 반응하지 않는 선택에서 드러날 수 있어요. 무례한 말에 굳이 맞서지 않고 당신은 더 이상 스스로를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기에 조용히 있을 수 있어요. 당신이 어디 있는지, 누구와 있는지, 왜 어떤 것을 원하는지 설명하지 않는 것. 왜냐하면 당신의 의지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당신이 다시는 대화를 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보다 먼저 당신의 확고함에서 출발해 행동하겠다는 뜻이에요. 더 이상 변화할 의지가 없는 사람을 설득하려 애쓰며 에너지를 소모하는 반복적인 사이클을 끊는 것이죠. 이러한 명확함에 도달한 여성은 말없이 소통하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존재감이 말하고 그녀의 자세가 경계를 세우며 가장 중요한 건 더 이상 상대방의 감정까지 통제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녀는 이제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오직 자신만이 통제할 수 있는 건 자신의 입장과 행동뿐이라는 사실을.
혹시 수년째 같은 대화를 반복하고 있다면, 설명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고 느낀다면, 당신의 말이 점점 가벼워졌다고 느껴진다면, 지금이야말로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할 때일지도 몰라요. 그건 바로 침묵입니다. 하지만 체념의 침묵이 아닌 확신의 침묵이요. 이 침묵은 혁명적입니다. 관계의 역학을 바꾸고 판을 흔들어요. 왜냐하면 그 침묵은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나는 더 이상 무시당하는 자리에 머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한 여성이 더 이상 존중을 구걸하지 않고 그녀 자신에 대한 존중을 살아내기 시작할 때 그녀를 둘러싼 세상은 서서히 재구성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마법이 아니에요. 그녀의 에너지가 더 이상 과거의 무게를 지탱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명확함의 침묵은 첫 번째 걸음이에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이 에너지를 불편함 속에서도, 비난 속에서도, 죄책감 속에서도 유지할 수 있다면 세상은 마침내 당신의 존재를 듣기 시작할 거예요. 당신이 단 한마디 말조차 하지 않아도 말이죠. 카르멘은 모두가 강한 여자라고 불렀던 사람이었어요. 결단력 있고 헌신적이고 항상 누군가를 위해 나섰죠. 하지만 그 내면에는 이름 붙일 수 없는 극심한 피로가 있었어요. 수년간 그녀는 가족의 중심이었어요. 아파도 요리하고 피곤해도 기다리고 상처받아도 용서했죠. 그녀는 정말 큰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자기 한계를 인식하는 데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그녀가 하는 모든 것은 남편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그리고 헌신적인 여성이라는 이미지 위해서였죠. 그러다 결국 그녀의 몸이 먼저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어요. 불안, 발작, 불면증, 위통, 건망증, 에너지 고갈. 그녀가 저를 찾아왔을 때 카르멘은 어떻게 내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이토록 자신을 잃었을까? 라며 눈물을 흘렸어요. 그녀에게 제가 해준 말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당신에게도 그 말을 해주고 싶어요. 당신이 자신이 마땅히 받을 대우를 설명하고 정당화하며 살아간다면 세상은 당신 스스로도 자신의 가치를 확신하지 못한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마치 무의식 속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나를 존중해달라고 설득해야 해. 하지만 존중은 설득하는 것이 아니에요. 존중은 지켜내는 것이고 보여주는 것이며 살아내는 것입니다. 카르멘이 저와의 여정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자신의 존엄성 기준은 협상의 대상이 되어선 안 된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기준을 누구에게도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것. 그저 그것을 살아내면 된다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나는 이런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너무 자주, 너무 길게 설명할 때마다 그건 마치 그 기본적인 권리를 승인받으려 애쓰는 것처럼 들리니까요. 그녀의 변화는 아주 단순하고 구체적인 행동에서 시작되었어요. 예를 들어 남편은 항상 연락도 없이 늦게 들어왔어요.
예전에 카르멘은 늘 깨어서 기다렸고 음식을 챙기며 마음은 불안하고 몸은 지쳐갔죠. 그런데 이제 그녀는 기다리지 않았어요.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저녁을 먹었고 졸리면 그냥 잠들었고 다음날 어떤 말도 하지 않았어요. 책망도 논쟁도 설명도 없이 그녀의 일상을 그녀의 기준대로 살아갔을 뿐이에요. 그 영향은 즉각적이었어요. 남편은 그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도 뭔가 달라졌다는 걸 분명히 느꼈어요. 그를 가장 혼란스럽게 만든 건 맞서 싸우지 않는 태도였죠. 왜냐하면 그전까지의 패턴은 너무 익숙했거든요. 그녀가 불평하고 그는 무시하고 결국 그녀가 양보하는 구조하지만 이제 더 이상 싸움이 없었습니다. 대신 확신이 있었죠. 그리고 바로 이런 조용한 단호함이 종종 그 어떤 격정적인 말보다 더 큰 존중을 이끌어냅니다. 자신이 느끼는 것, 믿는 것, 살아내는 것 사이의 일관성, 그것이 진정한 존재의 힘이 되는 거예요. 당신의 기준을 설명하지 않고 지켜내는 것은 감정적인 자기 보호의 한 방식이에요. 마치 당신 안에 신성한 공간을 세우는 것과 같죠. 이제 그 안에는 어떤 말, 어떤 행동, 어떤 무시는 더 이상 들어올 수 없어요. 그리고 이건 고집이 세다는 뜻도, 융통성이 없다는 뜻도, 오만함도 아니에요. 단지 당신이 결정한 것이에요. 이제는 남을 기쁘게 하기 위해 애쓰느라 자신의 평화를 희생하지 않겠다고 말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당연한 것을 구걸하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카르멘은 종이에 그녀의 세 가지 절대 양보하지 않는 것들을 적었어요. 그녀가 그동안 실망시킬까봐, 이기적으로 보일까봐, 갈등이 생길까봐 참아온 것들이었죠. 그리고 그 리스트를 볼 때마다 그녀는 점점 더 단단해지는 자신을 느낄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안에는 그녀를 내면에서 살아있게 하는 기준이 담겨 있었거든요. 이제 당신에게도 같은 제안을 하고 싶어요. 종이 한 장, 노트 한 권, 아니면 마음속에라도 그려보세요. 내가 더 이상 변명하지 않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내가 조용히 참고 있지만 조금씩 자존감을 갉아먹고 있는 건 무엇인가요? 내가 이미 수차례 말하고 설명하고 요청했지만 결코 변하지 않는 행동은 무엇인가요? 어쩌면 당신을 무관심하게 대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당신의 존재만을 요구하면서 상호적인 관계를 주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죠. 혹은 말투, 손길, 무시, 그 경계를 반복해서 넘나드는 누군가일 수도 있어요. 당신은 그것을 전쟁으로 만들 필요도, 자신이 얼마나 옳은지를 설득할 필요도 없어요. 그저 당신이 믿는 삶을 살아가세요. 당신이 졸릴 때 자고, 가고 싶은 영화를 혼자 보러 가고, 자신을 위해 세운 약속을 지키세요.
당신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 당신의 일정을 취소하지 마세요. 이 단순한 결정 하나가 당신을 바라보는 세상의 눈을 완전히 바꿔 놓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곧 나는 이제 타인의 인정을 기다리며 살지 않겠습니다 라는 가장 분명한 선언이니까요. 몇 달이 지나고 카르멘은 변화가 남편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인간관계에서 일어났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과의 관계에서요. 그녀의 자존감이 회복되기 시작했고 그녀의 에너지가 돌아왔어요. 예전엔 아니요 라는 말 한마디에도 목소리가 떨리던 그녀가 이제는 여전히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녀는 다른 사람이 된 것이 아니었어요. 차가워진 것도 아니었죠. 그저 자신의 기준을 스스로 지켜내는 법을 배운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제가 당신에게 꼭 전하고 싶은 진실입니다. 기준은 토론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준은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기준을 평온함과 일관성으로 살아낼 때 세상은 자연스레 그 뜻을 이해하게 돼요. 만약 지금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을 두드리고 있다면, 당신의 인생의 새로운 생각을 불러일으켰다면 이 메시지를 당신이 사랑하는 여성에게 전해주세요. 당신의 자매, 어머니, 친구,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어쩌면 이 영상이 그녀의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지도 몰라요. 지금 당장 공유하세요. 당신이 지금 내딛는 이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어요. 로사는 피곤한 눈빛을 하고 있었지만 그 속엔 아직 희망의 빛이 남아 있었어요. 그녀는 65세였고 이미 오랜 시간 무너져 있는 관계를 붙잡으려 애쓰며 살아온 사람이었어요. 그녀의 이야기는 흔했지만 그래서 더 아팠어요. 끝나지 않는 약속들, 공허한 변명들, 무한한 대화 시도들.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가 변하길 너무 오래 기다리다 보니 나는 내가 누군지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말 없는 고백 속에 수많은 여성들의 진실이 담겨 있었어요. 당신은 얼마나 오랫동안 상대가 당신의 가치를 알아줄 거라는 희망 하나로 관계를 버텨왔나요? 당신은 얼마나 자주 존중받지 못한 태도와 말들, 잦은 부재, 차가운 말투를 견뎌왔나요? 그저 혼자가 될까봐 혹은 언젠가는 바뀔 거라는 믿음 하나로 말이에요. 진실은 이거예요. 당신이 존중받지 않는 자리에서 계속 머무를 때마다 당신은 무의식 중에 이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날 상처 입혀도 나는 여전히 여기 있어. 그리고 상대방의 뇌는 그걸 학습합니다. 그가 어떤 행동을 하든 당신은 항상 곁에 있을 거라는 걸요. 언제든 돌아올 거라는 걸요. 이건 감정적 패턴이 되고 중독된 반복이 돼요. 그리고 이 패턴은 당신이 급진적인 결단을 내릴 때만 깨질 수 있어요. 바로 떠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떠남은 화를 내며 사라지는 것도 문을 쾅 닫고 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평화롭게, 의식적으로, 그리고 아주 조용하게 내려지는 선택이에요. 나는 이미 다 줬다. 이제 여기 머무는 건 스스로를 아프게 하는 일일 뿐이다라는 걸 차분하게 인정하는 것이죠. 로사가 마침내 떠나기로 결심했을 때 그녀는 긴 말도 눈물도 없었어요. 그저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는 제 자신을 돌봐야 해요. 그리고 이 조용하고도 확고한 선택은 그 즉시 큰 충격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늘 그녀가 한 발 물러서길 기대했기에 그녀의 부재는 그에게 있어 수년간의 불평보다 더 큰 메시지가 되었어요. 집안의 공기가 달라졌고 침묵이 새로운 존재감을 가지게 되었죠. 왜냐하면 인간의 신경계는 예측 불가능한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이에요. 항상 있던 사람이 사라지면 뇌는 경보를 울리기 시작하죠. 무슨 일이야? 왜 달라졌지? 그리고 이 혼란 속에서 반성이 시작됩니다. 이 공백 속에서 때로는 진짜 존중이 태어나기도 해요. 떠난다는 것은 가장 깊은 차원의 자기애의 표현입니다. 그건 처벌도 협박도 아니에요. 그건 자기 보호이고 사랑하지만 나는 나를 더 사랑해야 해요 라는 선언이에요. 서로 주고받음 없는 관계에 계속 머무는 것은 당신의 고통을 연장시키는 것일 뿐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이죠. 이 떠남은 여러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당신의 메시지를 늘 무시하는 사람에게 즉시 답장하지 않는 것, 논쟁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공격적인 대화에서 조용히 빠져나오는 것, 스스로 구원받기를 원치 않는 사람을 구하려는 시도를 멈추는 것. 그리고 맞아요. 때때로 떠남은 관계의 끝, 이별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그건 아픕니다. 하지만 그 고통은 다른 종류의 고통이에요. 그건 당신을 옭아매는 고통이 아니라 당신을 해방시키는 고통이에요. 그건 치유의 고통입니다. 로사는 떠난 뒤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여정을 시작했어요. 건강을 돌보기 시작했고 혼자 산책을 다녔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다시 발견했어요. 언젠가 그녀는 저에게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어요. 오랜만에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었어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가슴이 무겁지 않게 잠들었어요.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당신의 인생에서 어떤 자리에서 떠나야 할까요? 지금 당신이 애쓰고 붙들고 인내하고 있는 자리는 사실 조용히 떠나는 것이 가장 큰 용기일 수는 없을까요? 믿으세요. 때로는 계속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떠날 줄 아는 것이 당신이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행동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다음 태도로 이끕니다. 공감과 단호함을 담은 경계 설정. 이에요. 헬레나는 선함의 표본 같은 여성이었어요.
좋은 여자란 무한히 베푸는 여자다. 갈등을 피하려면 입을 다물어야 한다. 모든 걸 참고 인내해야 한다. 이런 말을 듣고 자랐죠. 그녀는 20년 넘게 통제적이고 빈정거리는 성격의 남편 카를로스와 함께 살았어요. 경계를 세우려 할 때마다 남편은 그녀를 조롱했어요. 이제 페미니스트라도 된 거야? 너 유난 떠네. 늘 오버하잖아. 이런 말들로요. 시간이 지나면서 헬레나는 자신의 감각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느끼는 걸 삼키고 불편함을 무시하고 자신의 필요를 부정했어요. 그 침묵 속에서 그녀는 두통, 위통, 만성 피로를 겪기 시작했죠. 그녀가 저를 찾았을 때 헬레나는 죄책감에 갇혀 있었어요. 아니라고 말하는 건 나쁜 여자가 되는 것 같아요. 나를 우선시하면 이기적인 사람처럼 보여요. 존중을 요구하는 건 문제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녀와 함께 다룬 핵심 원칙은 이거였어요. 건강한 경계는 사람을 밀어내지 않아요. 관계를 정리하고 명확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연 속 모든 건강한 존재에는 경계가 있어요. 나무 뿌리는 깊이를 가지고 줄기는 방향을 가지며 강물은 제방을 따라 흐릅니다. 제방을 잃을 때만 넘쳐요. 우리의 감정 시스템도 똑같아요. 당신이 이제 그만이라고 말할 수 있을 때 당신의 신경계는 다시 안정되고 당신의 에너지는 회복됩니다. 헬레나와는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그녀에게 부탁한 첫 연습은 거울 앞에서 이렇게 말해보는 거였어요. 지금은 제게 시간이 필요해요. 처음에 그녀는 그 말을 하면서 손이 떨렸어요. 어깨는 움츠러들고 목소리는 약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 안에 무언가가 천천히 정렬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점차 경계는 상대를 밀어내기 위한 벽이 아니라 자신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보호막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가장 아름다웠던 건 그녀가 고요하게 소리 높이지 않고 변명하지 않으며 자신의 경계를 세우기 시작했을 때 그녀를 둘러싼 환경이 변화하기 시작했다는 점이에요. 그녀를 압박하던 남편은 예전처럼 통하지 않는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죠. 공격이 아닌 일관된 단호함을 마주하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그 차이가 모든 걸 바꿔놓았어요. 분명한 경계는 결코 거칠 필요가 없어요. 단지 진심이어야만 해요. 그리고 당신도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당신이 늘 양보만 했던 상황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아주 단순하고 진실된 문장 하나를 생각해 보세요. 거울 앞에서 그것을 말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은 할 수 없어요. 조금 제 시간이 필요해요. 이건 저에게 불편해요. 계속 연습하세요. 그 말이 자연스럽게 느껴질 때까지, 당신의 몸이 나를 우선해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받아들일 때까지. 왜냐하면 진실은 이거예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스스로에게 경계를 허락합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헌신과 희생 사이의 경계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이 말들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흔들고 있다면 지금 숨을 깊게 들이쉬세요. 이 영상을 좋아요로 표현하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 순간이 당신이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으니까요. 아나는 70세였어요. 그리고 그녀의 삶에서 처음으로 모든 걸 멈추고 이렇게 물었어요. 나는 지금 뭘 원하죠? 표현은 단순했지만 그 질문은 그녀 안에 있던 지진을 일으켰어요. 수십 년 동안 그녀는 다른 사람들의 삶에 맞춰 살아왔어요. 집을 돌보고 아이들을 키우고 모든 기대에 부응했어요. 늘 불평하지 않는 사람, 항상 곁에 있는 사람으로 여겨졌죠. 하지만 그 속에서 아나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아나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